네, 안녕하세요. 코인 대장이고요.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0월 20일 수요일 오후 3시 15분 지나가고 있죠. 자, 지금 비트코인은 다행히도 노란 색깔 60일 그리고 초록 색깔 120일 이평선 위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물론 약세 구간인 거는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보방에서는요, 제가 상승 나올 코인들 꾸준하게 챙겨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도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실시간 수익률부터 바로 인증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자, 지금 XRP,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코인, 아반티스, 비트코인 캐시, 바운스 토큰, 아발란체, 비트코인, 그리고 AWE까지 장기 종목들부터 단기 종목들까지 적절하게 대응하면서 안정적으로 계좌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전부 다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고요. 모든 매수매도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제가 직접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서 클릭만 딱딱해서 돈 벌 수 있는 공간 실시간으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자유롭게 구경을 하시든 매매를 하시든 강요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하신 다음에 수익을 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단기 종목으로 추천드릴 코인은요, 바로 아반티스입니다. 아반티스 제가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엄청난 추가 폭등을 앞둔 흐름 보여주고 있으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아반티스는 최근까지 굉장히 긴 하락세를 이어져 오다가 이틀 전부터 강한 반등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게 어제는 이 1000원 매물대 저항을 넘어서 20일 이평선까지 터치를 한 뒤 약간 눌려 있는 상황입니다. 약간 내려왔죠. 터치 딱 하고 이렇게 이전 고점들을 넘기는 모습 자체로도 보시면은 이렇게 넘겼죠. 이 모습 자체로도 굉장히 유의미한 추세 전환의 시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지금 좋은 상황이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4시간 봉으로 보시면 이번 반등에서 상당량의 거래량이 쌓여 들어왔어요. 이는 저점에서 유입된 반발 매수세로 볼 수 있고, 실제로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 때 대부분의 코인들이 추세 전환을 비롯하여 높은 확률로 상승 랠리를 이어왔습니다. 이 아반티스도 기술적 측면에서 봤을 때 예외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반등 과정에서 5일선과 60일 굉장히 중요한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모멘텀의 성장 기대치가 굉장히 높아졌고, 이 60일 이평선 위쪽에서 꾸준하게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아 강한 지지로 인한 추가 상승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반복적으로 터치하고 있는 이 1000원 매물대부터 1500원 매물대까지는 이 사이는 즉 저항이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1000원 구간만 완벽하게 돌파를 해준다면 1550원까지 one-way로 급등이 바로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몇 번이나 이렇게 돌파 시도를 해주고 눌렸을 때 지지를 받아주고 거래량까지 받쳐준다? 상승 무조건 나온다고 보셔도 충분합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매수에 나서더라도요, 최소 60%가 넘는 수익, 가볍게 챙겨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연말 사이클까지 여러분들께서 보신다면 이 종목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기대값은 2,000원 매물대 그리고 2,600원 매물대까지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절호의 저점 매집의 찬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긴 말 필요 없이 핵심들만 분석해서 대응하고 있고 결국 실제로 제 수익률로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하시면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방에서는 모든 과정 생략하고 돈 벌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무료 입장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오늘의 아반티스 매도 타점부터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아반티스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